네, 김경협 의원입니다. 외교부 장관님, 아까 여당 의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태평양 도서국가 대부분이 찬성한다고 말씀하셨습니까?
네. 태평양 도서국이 14나라가 있는데 그중에 물론 우려를 표시하는 나라도 있지만 대부분의 나라들은 여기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기 태평양 도서국 포럼이라고 아시죠?
네, PIF라고 있습니다.
예, 그 14국이 다 가입돼 있습니다. 그렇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14국이 가입돼 있는 태평양 도서국 포럼이 공식적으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어느 국가가 찬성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우려는 표명하지만 지금 일본이 취하고 있는 이 계획에 대해서는 과학적 객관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우려를 표명을 하는데 찬성을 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런데 과학적 객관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우려를 표명을 합니까? 말이 안 맞잖아요.
우려는 있을 수 있다고 저희도 우려는 다 국민들이 많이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태평양 도서국가 14개국 모두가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하셔야 정확한 답변입니다. 그 다음에 예,
그렇진 않습니다. 예, 그렇진 않고요. 그 PIF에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시작되는데 내일 방류되는 양이 얼마쯤입니까?
뭐 그것은 양에 대해서는 저희가 통보받은 바는 없습니다만은 저희가 알고
아니, 아까 충실히 실무적인 협의를 하고 있다면서요.
예, 뭐 양에 대해서 통보받은 것은 없습니다.
그럼 내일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방류를 하게 됩니까?
그러나 뭐 이것은 계속해서 방류를 하게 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언제까지?
이것이 문제가 없는 한, 중단할 사유가 없는 한, 네,
예. 지금 원래 당초 계획은 2051년까지죠. 사고 원전을 폐로할 때까지. 그렇죠? 30년간 방류 계획입니다. 하루 평균 몇 톤씩 방류합니까?
한 500톤 이하로 알고 있습니다.
500톤 이하로. 30년간 태평양에 계속 방류를 한단 말이죠. 지금 뭐 내일 당장에 지금 방류하는 양도 모르는 거 보니까 충분히 협의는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지 않고요. 이게 이 A4 탱크가 지금 10개짜리가 세 그룹으로 돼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하루에 방류할 수 있는 양이 500톤 이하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방류를 한다면 그 기준에 맞춰서 방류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거기까지. 예. 그 다음에 아사히 신문이 한국 정부와 여당에서 내년 한국 총선 국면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를 조기에 방류해달라고 요청했다라는 보도에 대해서 아까 오보라고 대답을 하셨죠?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 확인해 보셨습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확인도 안 해보고 터무니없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요?
우리 정부에서는 뭐 당연히 그런 얘기가 있을 수가 없는 얘기고요.
그럼 이게 오보라고 그러면은 정정보도를 요청한 적이 있습니까?
팩트가 만약에 잘못됐으면 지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아직 오보라고 지금 답변을 하셨으니까 그럼 당연히 정정보도를 요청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요청했습니까?
네, 그건 뭐 정부 기관에서 판단을 해서 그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의 어디에서도 여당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정보도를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사히 신문 이 해당 기자는 그 요청한 사람이 누군지 밝힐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당하면 당연히 오보 요구하든지 아니면은 우리 언론에 대해서 하듯이 압수수색이라도 실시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태까지 우리 언론들에게 했던 것처럼? 근데 지금 오보 요청도 오보 정정보도 요청도 지금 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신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예, 사실이 아니라는 걸 확인해 본 적은 없는 거지요. 그 다음에 네. 이번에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아예 거론조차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셨는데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한 것에 대해서 시정을 요구는 한 적이 있습니까?
어느 쪽에다가 말씀이신가요?
미국에다가. 미국이 지금 공식적으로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예, 그거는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미국 측이 지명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단일 지명 표기 원칙에 따라서 현재 널리 사용되는 명칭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이런 그 원론적인 입장을 반복한 걸로 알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필요한 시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예, 그 노력을 지금 한다는 얘기인데, 아니 이번에 정상회담에서 당연히 바이든 대통령한테 윤석열 대통령은 국방부에서 공식적으로 지금 발표했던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으면은 그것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시정을 해야 된다, 이건 동해다라고 요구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영해와 영토의 주권을 수호하는 대통령의 기본적인 자세 아닌가요? 기본적인 책임이고 의무 아닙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것이 동해로 표시돼야 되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니, 정부의 당연한 그런 입장을 왜 미국에다 요구하지 않았느냐라는 겁니다. 정상회담에서. 그러면 이번에 한미일 정상회담에서 우리가 얻은 실질적인 국익은 뭐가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안보 분야, 경제 분야, 기술 분야, 그리고
그렇게 애매하게 얘기하지 마시고요. 구체적으로 뭐가 도움이 됩니까? 뭐가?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한 첨단 기술 협력
뭐가 도움이 됩니까? 미래 성장 동력에 도움이 됩니까? 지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주 많이 됩니다. 지금 특히 공급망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상황에서는 한국과 미국과 일본이 협력하는 것이 대단히 우리 경제 발전을 위해서 중요합니다.
그 지금 내용을 지금 잘 모르고 하는 얘기인데요. 예? 이번에 지금 이 한미일 협력을 계속 강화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미국은 대중국 포위망을 구축을 해 나가면서 지금 현재 자국 내 공급망을 구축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맹국들의 기업을 거의 빨아들이듯이 미국으로 흡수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반도체, 배터리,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이 전부 다 지금 미국으로 다 지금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기업, 유럽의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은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를 지금 현재 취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번에 대만은 미국의 전략자산 전투기하고 미사일을 대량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일본도 토마호크 미사일 1000기를 비롯해서 엄청난 미국의 무기를 수입합니다. 우리는 당연히 아직까지도 계속 수입해왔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미국은 계속해서 무기 판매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실질적인 이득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G2에 대한 견제, 대중국 포위망 구축을 통해서 자국 내 공급망 구축, 그리고 동맹국 기업들을 자국으로 전부 다 지금 빨아들이듯이 유치해서 자국 내 산업을 지금 활성화시키는 것, 그리고 무기 판매 수익의 극대화, 미국은 지금 이렇게 자국의 이익을 확실하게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여기에 편승해서 여기 동아시아 지역에서 확실하게 지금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화헌법 개정과 군사대국화의 미국의 용인을 받아서 이 실질적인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새롭게 지금 도약해 나가겠다는 일본의 전략입니다. 알고 있잖아요.
의원님, 이번 네.
김경협 의원님.
그리고 지금 이 과정을 통해서 일본은 북방 4개섬, 조어도 문제, 독도 영유권 문제, 영해와 영토에 대한 분쟁이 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확장 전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략입니다. 우리는 국익이 뭡니까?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